늘 지면요, 논조를 만들기 시작해요, 사람들이. 근데 그 만드는 논조들이 정말 답답합니다. 어떤 식으로 답답하냐면은 매번 이긴다. 그리고 이제 지켜야 된다, 지켜야 된다. 그렇게 하다가 매, 매번 지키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음, 지키는 거 하나도 없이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언제까지 보수는 이런 식의 논리에 빠져들어가가지고 끝까지 이렇게 하다가 죽을 건가 라는 거죠. 과연 이제 진짜 보수들의 컨텐츠가 어딨냐 이거죠. 여태까지 계속 얘기했던 게 뭐냐면 요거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이제 대통령이 됐으니까 어, 이재명은 십팔 일 날 이제 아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 어, 이재명 아웃 막 그러면서 막 슈퍼챗 쏘고 채팅 쏘고 막 이런 거죠. 사람들은 거기에 막 놀아나면서 아, 어, 이, 이재명 대통령 최단기 대통령이다 막 이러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들이 그렇게 얘기할 수는 있어요. 있는데 그게 과연 그렇게 될 것이냐 아닐 것이냐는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고. 우리가 슈퍼챗을 쏜다고 해서 이 법원이 이걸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뭐 슈퍼챗을 안 쏜다고 해가지고 얘네들이 안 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법의 권위의 문제예요. 권위가 어떻게 생기느냐, 권력과 권위가 어떻게 생기느냐에 관한 이야기예요. 근데 권위는 어떻게 생기는 거냐면은 자기가 자기의 원칙을 지키면 권위가 생기는 거고, 자기가 자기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 권위가 생기지 않아요. 근데 이거를 자꾸 뭘로 이야기하냐면은 당연히 그렇게 될 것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놓고 안 되면은 뭐냐면 거대 음모론으로 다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거대 음모론으로. 이재명이 법원을 매수했다. 뭐 매수했을 수도 있지. 자꾸 우리가 안 되는 것에 대해서 음모론으로 치부하고 음모론을 치부하고. 아니 선거에서 졌잖아요. 선거에서 지면은 뭘로 가요? 또 음모론으로 간다고. 이제 저는 묻는 겁니다. 보수 튜튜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얼마나 신뢰를 하는지 몰라요. 가-, 자꾸 희망 고문으로 여기까지 왔잖아. 희망 고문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물어볼게요. 지난 윤석열 대선에서는 우리가 이길 수 있었습니까? 어, 겨우 이긴 거예요. 사실 심상정이 없었으면은 우리는 졌습니다. 심상정으로 간 삼 퍼센트 표 때문에 이긴 거잖아요, 사실은. 그러면 그거를 다시 놓고 보면은 그때 오십 퍼센트가 넘을 수 있었다고, 저쪽은. 왜 그건 생각 안 하고 시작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답답해요. 이, 이런 문제들이 너무 화가 나고 답답합니다. 십팔 일 되면은 이재명 대통령에서 내려온다. 근데 법원이요, 지금 와가지고 판단하면요, 얼마적인 정치적인 부담을 가-, 갖는지 아십니까? 조희대 대법관이 파기환송했을 때 저만 비난했다고요. 딴 사람들을 비난하지 않았어. 막 이제 이재명 잡혀 들어간다, 그래 유죄인 건 맞다, 뭐 이러면서 다들 좋아했다고. 근데 나는 그랬어. 차라리 무죄를 때리든지 유죄를 때리든지 대법원에서 판단을 안 해주면은 선거를 앞두고 이거는 어, 엄청난 불확실성에다 집어넣는 거다. 그걸 부-, 국민들이 선택하게 만드는 거고, 그 불확실성을 그때 이야기했어야 된다. 근데 지금 이게 다 판결이 났잖아. 결단이 나, 나가지고 국민들이 이렇게 뽑아놨는데 거기에 대해서 법원이 판단을 하면요, 무슨 판단이 되는지 아세요? 그것도 대법원이 아니라 고법이 판단하면 고법은요 완전히 죽어요. 지금 고법의 권위가 없다고. 대법원의 권위가 가장 있었을 때가 선거 전에 자기네들이 판단할 수 있었던 마지막 시간에 가장 비겁한 판단을 한 거라고요. 그, 그렇기 때문에 그 비겁한 판단 이후에 권력이 이쪽으로 딱 넘어가고 나면은 이제 보복하지. 삼권 분립이 뭔지 몰라. 삼권 분립이 서로를 견제하는 거예요. 그게 올바를 때 올바른 칼을 쓰지 않으면 그게 뭐가 돼서 돌아오냐면 부메랑이 돼서 돌아온다고요. 암이 있어요. 암세포가 있는데 암세포를 적당한 때에 적당히 떼어내지 않으면은 그게 나중에는 뭐가 되냐면은 다 전이가 된다고. 전이가 된 다음에 칼을 드는 게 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기 전에 결정을 했어야지. 그걸 안 하고 어? 그런 식으로 가니까 망하는 겁니다. 지금요, 이제 사법 리스크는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언제까지? 이재명이 그만둘 때까지. 이 망하는 거를 어떻게 지켜볼 거냐고. 그게 다 누구 탓이에요? 툴튜버들 탓이지. 유튜버들이 그런 메시지를 남겼어야 돼요. 파기자판하라. 요번에 자판 안 하면은 이건 대, 대법원이 무너진다. 너네가 너네의 권위를 무너뜨리고 싶으면은 가장 비겁한 걸 선택해라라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거 아무도 얘기 안 했죠. 그리고 나서 판결에 파기환송을 해버리니까 막 박수쳤지. 그걸 고법이 할 수 있냐고요. 이 정치적인 부담을 고법이 어떻게 다 감당을 해내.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지킨다고 해가지고 지킨 게 뭐가 있어요. 그들이 뭐라고 했어요? 나라를 지키겠다 그러고 자유를 지킨다 그러고 전통을 지키겠다 그러고 헌법을 지키겠다고 했는데 그들이 지킨 게 뭐가 있냐고. 그들에게 돌아간 거는 엄청난 돈이죠. 엄청난 명예죠. 그들이 구축해놓은 구독자들 그 백만이 이 나라를 망친 거라고요. 천사백만의 국민들의 표를 백만이 망친 거라고. 어쨌든 간에 소수가 그렇게 만들면요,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그들이 한 게 뭐예요? 그들이. 법을 지킨다고 그러고 정, 정작 뭐 했어요? 사법불신을 조장시켰지. 서부지법 다 박살낼 때 잘했다 그랬지. 그러면은 그게 법원을 우리 편으로 만드는 방, 방법이에요? 자유를 지킨다면서 자유, 어떤 자유를 지켰어요? 정작 본인들은 이준석 하나도 담아내지 못하잖아. 징징대고 화내고 빡세다 그러고. 아, 정말 비겁한 겁니다. 결국에는 얘네들은 뭐 했습니까? 코인 달라 그러고 스폰 해달라 그러고 굿즈 장사한 거 아니에요. 어? 슈퍼챗 유도하고 어? 지네끼리 지네끼리 주고받은 정, 정보 가지고 한 놈이 이 얘기하면 다른 놈이 이 얘기하고 다른 놈이 이 얘기해서 마치 여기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당연한 것처럼. 그래서 신년팔이를 한 겁니다. 신년팔이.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 신년팔이에 당한 거고 그게 이제 우리를 망친 겁니다. 그러니까요, 사법부의 최고의 권위를 가진 대법, 대법관들이 자기의 권위를 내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합니까? 대법원들 이십 명, 삼십 명 집어넣는다고 할 때 어떻게 막을 거야? 사법부가 자기의 권력을 지키려고 한 게 뭐가 있어요? 지금 속수무책으로 무너진다고. 그러면 이것도 의료에 대해서 똑같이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의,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의사들의 권위는 누가 지켜야 됩니까? 의사가 지켜야 돼요. 근데 지금 뭐 하고 있냐면은 의사들조차도 자기네들의 권위를 지키는 그 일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무슨 이유로? 바쁘다는 이유로. 먹고 살아야 된다는 이유로. 사법이 다 저렇게 되는데 그냥 놔뒀냐? 다 그랬지. 자기 먹고 살아야 된다는 이유로. 자기 희생이 언제 있었어요? 법이 이렇게 가야 된다라고 나는 변호사들한테도 얘기하고 싶어요. 보수 변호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맨날 나와서 뭐 하냐면 지 얘기하다 끝납니다. 지만 옳아요. 지하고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변호사들끼리 모여가지고 얘기를 안 해. 변호사협회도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미 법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법에 대해서 권위를 가, 갖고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사람을 모아가지고 그 권위를 세워줄 수 있는 집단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집단을 하나도 안 만들어놨다고. 그래놓고 뭐예요? 남 욕하기 바쁘지. 그게 유튜버들하고 지금 보고 있는 구독자들하고 똑같다고 진영이요. 그게 왜 그래요? 생각이 없어서 그래. 생각이. 어떤 생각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되느냐를 얘기를 못하고 있는 거죠. 남 까는 데만 정말 미쳐 있는 겁니다. 남 까는 데만. 저는 개혁신당도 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태까지는 양당을 까는 식으로 갔었으면은 이제 개혁신당도 이제 자기네들 이야기를 하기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어느 집단이든지 뭘 해야 되냐면요. 우리가 추구하는 세상이 어떤 세상인가에 대한 답을 내야 됩니다. 답을 제공해줘야 돼요. 이걸 안 하면은 집니다. 보수가 뭘 얘기해야 되냐면은 뭔가 하겠다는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언론의 권위가 떨어졌고요. 언론의 권위가 어디 갔습니까? 티비조선이 김문수를 손을 들어주면서 망한 겁니다. 지금 보수 레거시 언론이 없습니다. 어, 무엇이 문제냐면은 사람들이 공감해줄 수 있는 전체적인 이야기를 해줬어야 돼요. 어. 김문수를 깔 수 있었어야 됩니다. 조선일보는. 그러니까 뭐가 중요하냐면은 우리의 신념과 저 녀석들의 신념이 뭐가 다른가를 가지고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념에 맞지 않으면은 보수당이라도 까야 되는 거라고. 근데 지금 전반적으로 뭐 했냐면은 쟤네한테 이겨야 된다고. 적군에게 이겨야 되고 우리 편이 아닌 놈들을 다 깔아뭉개야 되니까 똑같은 방법으로 가는 겁니다. 채널에이도 똑같은데요. 아직은 채널, 채널에이가 조금 살아남을 가능성이 조금 더 있습니다. 제일 비판하고 싶은 게 티비조선입니다. 티비조선이 어떻게 해왔냐. 서브 유튜버들을 만들면서 거의 음모론 수준의 방송을 했었다고요. 그렇게 가면서 지금 티비조선이 망하는 거라고. 레거시 미디어가 해줘야 되는 것을 보충하는 건 어떤 식으로 갔어야 되냐면요. 뉴스가 나왔으면 그 뉴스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저런 식의 컨텐츠를 가져갔어야 돼요. 근데 티비조선은 뭐, 하, 뭐 하냐면은 김광일 씨 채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완전히 뒤 한동훈 까고 이준석 까는 채널이었어요. 그리고 김문수 빨아주는 채널이었고, 그 다음에 유사 서, 서브 채널들이 꽤 많아요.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을 안 드리는 거고 그냥 김광일 주필이 제일 그런 식으로 갔기 때문에 김광일 씨를 좀 얘기하는 겁니다. 음. 근데 김광일 씨만 그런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전반적으로 느낌이 어떤 거였냐면은 어 얘네들은 왜 이렇게 김문수를 빨아주는 이 우상정치를 가지? 그런 식으로 좀 여러 가지의 문제점들이 저는 누, 눈에 보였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이런, 이런 모양새를 띠고 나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거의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게 답답하고 화가 나는 게 뭐냐면은 계속 툴튜버들의 이 문제예요. 툴튜버들로 가는 문제라고. 완전히 음모론 쪽으로 가고 완전히 세상을 그렇게 바라보는 거고, 제일 제일 나쁜 놈은 윤석열이에요. 윤석열 때문에 지금 보수가 완전히 다 망했거든요. 근데 그걸 가속화시킨 게 누구냐 그랬을 때 저는 어, 툴튜버들이라고 생각해요. 거기에 이제 전한길, 뭐 김광일, 뭐 이런 그 티비조선의 그 각종 유튜버와 난리 났다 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 애들이 진짜 난리를 만들고 있어요. 유월 십팔일 되면은 이재명은 내려오고 막 재판 받아가지고 끝날 것처럼 얘기했는데 못 끝난다니까. 그거 아니 대법원에서도 안 한 거를 고법에서 어떻게 해요? 아니 거의 오십 퍼센트의 지지율을 받고 당선된 대통령을 어떻게 이기냐고. 고법, 고법에서 무슨 권위로 대통령의 목을 쳐요? 후보였을 때 칠 수 없었던 목을 대통령이 됐는데 어떻게 치냐고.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안 돼. 나는 이 말이 안 되는 것들을 떠들고 다니는 저 유튜버들의 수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고, 보수는 이거에 대해서 왜 그냥 받아들이면서 돈을, 돈을 막 뿌리냐고. 결국에는 그렇게 돈 뿌린 사람들이 그 채널들을 성장시켜준 겁니다.